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8장 1절로서부터 2절, 11절과 23절로서부터 24절 말씀입니다. 자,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음이라. 예수님 자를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아멘. 오늘은 사도신경 강해 시리즈 제7주차 죄 용서 그리고 그 이후의 삶, 이제 소제목으로는 구원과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덧 벌써 사도신경 8주 과정 중에 7주차까지 왔습니다. 정말 이 사도신경이 우리가 정말 습관처럼 이렇게 항상 입으로 외우고 고백했던 말씀인데, 이렇게 저조차도 이제 이번에 강해를 준비하면서 정말 내가 몰랐던 그런 뜻깊은 말들이 이 사도신경 안에 있었구나라는 것을 저도 새삼 다시 깨닫게 됩니다. 주의 종으로서 사실 좀 더 많이 깊숙이 좀 묵상을 했어야 됐는데, 사실 이번에 이렇게 강해 설교 준비를 하면서 다시 오랜만에 정말 제대로 공부를 하게 된 것 같아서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그래도 좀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난 6주 동안 이제 처음 오신 분도 계시고 그동안 좀 안 오시다가 오신 분도 계시고 아니면은 꾸준히 잘 들으셔갖고 이제 그동안의 이야기를 알고 계신 분들 이렇게 다 계시지만, 그래도 우리 지난 6주 동안 뭘 했는지 한 번쯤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을 통해서 먼저 삼위일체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과 그리고 교회의 영광스러움을 통해서 어떠한 비밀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그 영광스러운 비밀의 존재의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다고 제가 4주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사도신경이 벌써 이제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다룰 고백은요, 사도신경의 후반부에 위치한 두 가지의 항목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한번 같이 합독해 보시겠습니다. 시작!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아멘. 자, 앞선 고백들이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무슨 일을 어떻게 하셨는지에 대한 객관적인 진리를 보여줬다면, 오늘의 고백은요, 그 진리가 나에게 어떤 혜택을 주었는지에 관해서 알려주는 정말 지극히 개인적이면서 실제적인 적용이 가능한 그런 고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많은 성도님께서 신앙생활하는 도중에 아마 크 가지의 문제로 뭐 다 아닐 수도 있지만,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좀 똑같이 겪었습니다. 두 가지의 문제로 정말 크게 씨름을 합니다. 하나는요, 과거에 내가 행하였던 행동들에 대한 죄책감 혹은 죄에 대한 죄책감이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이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미래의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사도신경에서는 이 두 가지의 근원적인 두려움에 단번에 해결되는 복음의 핵심을 선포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바로 조금 전에 우리가 합독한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이라는 문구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본문을 일부러 제가 로마서 8장으로 잡았습니다. 자, 왜냐하면 로마서 8장에서의 말씀이 오늘 고백한 이 두 가지의 고백을 신학적으로 가장 완벽하게 연결해주는 말씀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과거의 죄로부터 정말 자유받으시고 미래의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으로 현재의 고난을 이겨내는 정말 참된 구원의 기쁨을 누리실 수 있는 성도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죄를 용서받는 것, 과거의 사슬을 끊는 선언입니다. 자, 첫 번째 고백이 무엇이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죄를 용서받는 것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이었습니다. 자, 이 고백은요, 우리가 정말 기독교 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정말 가장 우리가 왜 기독교를 믿는지, 우리가 왜 개신교인으로서 살아가는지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매일 붙들어야 할 핵심적인 고백 중 하나라는 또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1절과 한번 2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빨간색으로 특별히 표시를 했는데요. 자, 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바울이 특별히 아주 단호하게 정말 밝히는 그런 죄를 용서받는 것에 대한 바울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여기서 정죄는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일상적인 용어는 사실 아니죠. 예, 일상적으로 쓰는 용어는 아니고 이제 법정에서 사용하는 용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판사, 너는 유죄야, 너는 무죄야, 너는 내가 좀 더 살펴볼게 하는 이러한 류의 행위를 이른바 정죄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 성경에서는요, 예수 안에 있는 우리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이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요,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예, 그런 전제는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요, 계속 살아가는 동안, 저조차도 마찬가지고 아마 여기 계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 살아가시면서 아닌 말로 정말 어떻게 완벽하게 살아가겠습니까? 분명히 많은 실수합니다. 그리고 그런 와중에서 나도 모르게 넘어집니다. 하지만요, 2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해방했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죄함이 있을 수 없다라고 바울은 밝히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치르셨습니다. 죄의 형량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이미 다 집행이 됐고 다 이미 사함을 받았게 됐다는 거죠. 그러기에 더 이상 우리가 우리에게 정말 다시 너는 죄인이야 라고 대물을 죄값이 남아있지 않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정죄함의 대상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요, 많은 우리 성도 여러분들, 외부에 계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 여전히 가끔 이런 분들 계십니다. 네. 그럼에도 우리가 맨날 입술로는 정말 죄 사함을 믿는다고 하는데 그래도 진짜 죄가 우리가 용서받았을까? 죄 사함이 있을까라는 확신을 갖고 있지 않은 분들이 있으십니다. 실제로. 여전히 의문을 품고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 와중에 사탄이 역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야, 네가 그렇게 생각하고도 성도냐? 응? 야, 네가 지은 죄를 봐봐, 뭐 여태까지. 어? 너는 그거 보면은 넌 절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어. 응? 라고 속삭입니다. 알게 모르게. 그때 필요한 것이 오늘의 사도신경 고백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때 이제 이 고백을 생각하시면서 사탄에게 우리가 선포해야 됩니다. 아, 그렇지 않아, 이 사탄아. 나는 나의 죄를 용서받는 것을 믿어. 사도신경을 통해서 내가 고백했듯이 말이야. 라고 말입니다. 이 고백은요, 나를 시험에 들게 만든 사탄에게 하는 외침이고요. 또 이 고백은 내 양심, 내가 스스로 죄인으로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그 양심에게 말하는 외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탄에게 다시 한번 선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 사탄아, 그래, 나 죄인 맞아. 맞아. 나 정말 수없이 죄를 저질렀고 수없이 넘어져 봤어. 알아. 나 정말 부족한 놈이야. 부족한 녀석이야. 하지만 나에게는 예수님이 있거든. 네가 아무리 그래봤자 난 정말 내 뒤에 내 백은 예수님이야. 예수님이 정말 십자가의 사건으로 흘린 피로써 나를 씻으셨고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어. 근데 누가 나를 정죄를 감해할 수 있어? 너도 아니야, 그거는. 이 못된 사탄마귀 한 길로 왔지만 일곱 길로 떠나가 버려 라고 선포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 사함은요, 결코 그런 감정적인 차원에서 머무르는 게 아니라 정말 팩트, 영어로는 팩트라고 하는데 정말 사실 그 자체의 사건입니다. 과거의 실수와 죄책감에 혹시나 매여 있으신 경우가 있으신가요? 그럴 때는요, 제 뒤에 있는 십자가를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요, 기억조차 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 속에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 이 완전한 용서의 자유가 있는데 왜 우리가 그의 죄의 굴레 안에서 우리가 왜 스스로 넘어지고 왜 죄책감 안에 있어야 됩니까? 우리가 오로지 기억해야 되는 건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죄를 사하게 해주셨다는 것, 대신 나 대신에 제물이 되셔서 그 피값으로 우리를 사해 주셨다는 것, 그런 것만 기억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 은혜와 영광을 기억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완전한 자유가 우리의 손 안에 있는데, 우리 마음속에 있는데 왜 우리가 그 죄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왜 두려워해야 됩니까? 부디 이 완전한 용서의 자유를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몸의 부활, 미래의 영광스러운 소망입니다. 자, 이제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영원한 정말 자유의 영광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딱 구원의 문제가 과연 끝난 건지 한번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다가 아니란 소리죠. 자, 우리에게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의 문제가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육체가 허약해져 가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죽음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정말 저도 언제 갑자기 주님께서 부르셔갖고 갈 줄 모르고요. 그리고 정말 세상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 언제 정말 주님께서 부르셔서 정말 언제 갈지 모릅니다. 주님은 정말 도적같이 오신다고 했는데 우리를 부르실 때도 정말 도적같이 부르셔가지고 정말 그 언제 부르실지 모른다는 그 두려움 안에서 살 수밖에 없죠. 항상. 그 안에서 우리는 항상 살아갑니다. 자, 그래서 사도신경에서는요, 죄의 용서 이후에 바로 몸의 부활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을 이어서 그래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와중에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죽으면 영혼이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산다고만 생각합니다. 영혼만 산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맞는 말입니다. 예. 근데 그것은요, 그냥 딱 중간 단계예요. 예. 딱 영혼만 간다는 건 중간의 단계입니다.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최종적인 구원은요, 영혼에서만 머물지 않습니다. 막 아닌 말로 영혼만 둥둥 떠다니면서 유령이 되는 것, <laughs> 그게 이제 기독교에서 말하는 구원의 역사가 아니라는 소리죠. 그래서 사도신경에서는 그래서 분명하게 죄를 사하여 주신 다음에 어떠한 고백을 이어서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저 영혼의 불멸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몸의 부활을 믿습니다 라고 이어서 밝힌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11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또 역시나 빨간색 글씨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중약하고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신다 라고 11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몸도 살려주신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과연 어떤 몸일까요? 정말 지금처럼 아프고 병들고 늙고 그런 몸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상태에서 하셨나요? 막 피를 철철 흘리시면서 막 아픈 상태에서 막 그 처절한 상태로 오셨나요? 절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부활해서 제자들 앞에서 여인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때 부활하셨을 때 예수님께서는요, 정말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모든 상처, 물론 이제 이 옆구리 안에 창의 상처는 그대로 남기시고 이 흔적, 상처의 흔적 그대로 남기시고 오셨습니다. 하지만요, 그 외에 다른 것들을 살펴보았을 때 정말 시공을 초월하고 정말 모든 것을 막 제자들과 생선도 멀쩡하게 나눠 드실 수 있는 정도의 멀쩡한 몸으로 오셨다라는 거죠. 완전히 막 찢어 발기고 막 찢기고 아픈 몸으로 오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몸, 정말 결코 썩지 아니하고 더럽지 아니하고 쇠하지 않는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나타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우리의 몸은요, 정말 이렇게 항상 말합니다. 죄로 인해서 망가졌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질병으로 고통받고 또 장애로 아파합니다. 실제로. 근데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더 쇠약해지죠. 그러나 몸이 부활한다는 신앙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 아픈 몸이 끝이 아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창조해 주셨을 때보다 더 완벽한, 아니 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를 다시 창조해 주실 것이다 라고 선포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육체 질병으로 고통받고 계십니까? 혹은 육체 질병으로 인해 고통받는 이웃이 있으십니까? 늙어가는 육신 때문에 서글프십니까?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요, 정말 헌옷을 벗고 새 옷을 입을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약속을 분명하게 하셨습니다. 부활은요, 막연한 그러한 전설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사도신경 안에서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라는 그러한 고백을 정말 온전하게 생각하고 받아들였을 때 부활은 예수님을 살리신 성령께서, 예수님을 살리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이루실 확실한 현실로서 이루어질 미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그 사이를 사는 삶, 탄식하며 기다리는 소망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죄 용서를 받았고 이어서 몸의 부활을 약속받고 우리가 스스로 고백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사이를 살아가는 우리 어떠한 자세로 살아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죄 용서의 부분은요, 약간 과거적인 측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과거에 있었던, 실제로 역사적으로 존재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과거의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있을 죽음이라는 사건이 분명히 우리 삶에 존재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몸을 통해서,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미래는 비록 죽음으로 갈지언정 그 죽음이 영원한 죽음이 아니라 다시 살 수 있는 몸을 얻을 수 있는 몸의 부활의 약속, 미래를 약속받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하는 그런 고백 속에서 함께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사이를 살아갈 때 과연 어떠한 사례로 살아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23절 말씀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실적인 성도의 모습을 이 말씀에서 보여줍니다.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자, 바울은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솔직한 사람이었습니다. 뭐 다른 말씀을 통해서도 굉장히 많이 솔직한 모습을 보입니다. 나 힘들어 죽겠는데 그만 좀 괴롭혀 얘들아, 이런 말도 하고요. 실제로 나 눈도 아프고 나 간질도 있고 나 되게 아파. 그런데 왜 자꾸 나 괴롭히니? 나 그래도 너네들 사랑해 라고 말도 합니다. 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산데 왜 자꾸 나를 이렇게 매도하니? 정말 서글프다 라는 뉘앙스로 정말 많은 이야기를 편지 속에서 남깁니다. 그만큼 바울은 굉장히 솔직한 사도였고 사람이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도 이 땅에서는 당연히 탄식을 하게 됩니다. 슬플 때 탄식합니다. 아플 때 탄식합니다. 내 이웃이 아파할 때 또 탄식합니다. 죄 용서는 받았는데 여전히 죄의 유혹이 있고 부활은 약속받았지만 여전히 육체는 아프고 병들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탄식함 안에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운명이 항상 처해져 있습니다. 뭐 달리 말하면 이미와 아직 사이의 긴장 속에서 계속 살아가고 있다라고 좀 어렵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요, 성도님들의 탄식은 결코 절망으로 나아가는 그런 탄식이 아닙니다. 탄식이란 말이 굉장히 슬프다라는 뜻이 있겠지만은 그 슬픔이 절망으로 빠지는 슬픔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24절에서는요, 우리가 24절에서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 얻었다라고 이어서 밝히고 있습니다. 산모가 해성의 고통 중에 탄식합니다. 뭐 이제 다들 아실 겁니다. 아마. <laughs> 저는 잘 모르지만 정말 아이를 낳을 때 그 고통 중에 얼마나 큰 신음과 탄식을 합니까? 아, 정말 나 두 번 다시 안 낳을 거야, 아파 죽겠어 하면서 그런 탄식이 있는데, 근데 그 너머에 우리가 더 큰 기대를 항상 하지 않습니까? 그 아픔 가운데서도 곧 태어날 생명에 대한 소망이 분명히 그 가운데 있으셨을 겁니다. 그러한 고통 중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질병과 싸우고 노화와 싸우며 탄식하는 가운데서도 그 탄식의 끝에는 그 너머에 있는 소망, 달리 말씀드리면 몸의 속량, 완전한 부활이 기다리고 있음을 알기 때문에 그러한 탄식이 그냥 그러한 절망적인 탄식이 아니라 정말 은혜로운 탄식, 더 나아가 우리를 소망으로 구원 얻었다라고 스스로 고백할 수 있는 탄식으로 넘어갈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사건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몸의 부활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은요, 단순히 죽은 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내 삶의 고난을 해석하는 또 다른 차원의 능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아프지만 이것은 영원하지 않다. 지금은 실패한 것 같지만 내 마지막은 영광스러운 부활일 것이다. 이러한 소망을 가진 사람은요, 세상이 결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찬송할 수 있고 질병 앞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부활신앙을 가진 성도의 능력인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요, 사도신경에서 정말 후반부에 위치하지만 정말 위로가 되는 두 가지의 고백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첫째로는 나는 죄를 용서를 받는 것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이 고백을 통해서는요, 한번 십자가 한번 바라보시겠습니다. 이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의 못 박히심을 생각하시면서 과거의 죄책감에서 자유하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께서는요, 이 십자가 안에 있으실 때 결코 죄 안에서 스스로를 옭아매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자유로워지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죄함이 결코 없다라는 것을 나는 죄를 용서받는 것을 믿습니다라는 고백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나는 몸의 부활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이었습니다. 자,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정말 그 비게 된 무덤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텅 빈 무덤. 그 텅 빈 무덤이 어떠한 의미였습니까? 그냥 그저 예수님의 시체가 누군가가 훔쳐간 그러한 사건이었습니까? 그게 아니었죠. 제가 조금 전 설교 말을 통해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오히려 그 죽음을 정말 보다 더 완벽한 몸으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곧 정말 닥칠지도 모르는 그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스스로 증명을 하셨습니다. 너네들도 나처럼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올 수 있다라는 그러한 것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 여러분, 결코 미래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언젠가 다가올 것입니다. 저도 곧 올 것입니다. 언젠가. 하지만 그 죽음을 두려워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대함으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분명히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분명하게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영광스러운 몸을 입으시고 정말 그 어느 때보다 완벽한 몸과 마음을 가지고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고백 가운데서 우리는 이 두 가지의 고백을 이 사도신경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확실한 두 기둥 안에 확실하게 서 있습니다. 죄를 용서받는 것, 그리고 몸이 다시 산다라는 것 말입니다. 자, 과거는 은혜로 덮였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또 미래는 영광으로 예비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겪는 잠깐의 고난과 탄식의 순간이 이 순간에 무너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죄 용서의 감격과 부활의 소망을 가슴에 품으시고 오늘이라는 시간을 넉넉히 이기면서 살아가실 수 있는, 이겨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